근데 과연 무슨 비밀이 있길래, 그죠?
Hi, I'm Jonathan Rogers from Grinding Gear Games.
뭐야? 야, 옷은 2 입고 있는 것 좀.
Twitch drops are enabled on today's live stream.
<laughs>
Discover who you are. Trust me, I should know.
오,
But now, I seek something more tangible. Someone I care for, trapped within the Atlas.
거미줄 같은 거예요? 그런데, 오, 저 자나다, 자나.
Reliving memories made real,
What have you done?
made grotesque, made foul. These manifestations must be destroyed.
오, 야, 보스 디자인 봐. 이 신규 보스.
Their threads must be eradicated. I must have answers. We must find the originator. We must save my sister.
오, New endgame mechanics.
Her power is an illusion made real.
새로운 최종 보스, 새로운 crafting mechanic, 완성된 King's March. 어? 룬, 잠깐만.
Come, child, drink deep the waters of life.
배신 rework랑, 아, mastery 쪽을 건드는 게 좀 키포인트네, 이번에.
You're looking for a client or a target?
Target in sight.
Job's done.
딱 여기까지 Secret of the Atlas.
Your sanity is not promised to you here.
좋아요, 좋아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장 11개월 만이죠. 새로운 리그 정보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3.26은 메인 스토리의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메인 스토리를 담당하는 확장팩 리그와 기본적인 신규 컨텐츠 볼륨을 담고 있는 챌린지 리그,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진행이 된다는 점을 알아주시고요. 확장팩 리그 아틀라스의 비밀은 신규 리그와 standard 모두에 적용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잠시 퇴장했던 NPC 자나가 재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신규 NPC 이건도 등장을 한다고 하거든요. 크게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은데, 신규 영향력에 지배를 받는 몬스터, 그리고 신규 최종 보스, 그리고 신규 crafting, 이렇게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새로운 영향력이 보이시죠? 몬스터의 장미가 이렇게 흩뿌려져 있는데 이게 자나의 영향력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자나의 영향력 가진 몬스터를 처치를 하면 좀 stack을 얻을 수 있어요. 이렇게 처치하면 stack을 얻을 수 있고, 이 영상 소개로는 이 스택을 소모해서 몬스터의 드랍 풀을 강제로 조정을 해가지고 장비가 안 나오게 한다거나, 장비가 안 나오면은 다른 아이템들이 더 많이 나오겠죠. 그런 식으로 치환을 한다거나, 같은 몬스터를 한 번 더 잡을 수 있게, 그러니까 2회 처치를 할 수 있게 한다거나, 아니면은 캐릭터가 영혼 포식자를 부여받을 수 있는 기능들을 소개를 했어요. 앞서 설명했던 내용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새로운 pinnacle 보스라 그러죠. 간간히 영상에서 모습을 드러내긴 했는데 대부분 내용이 비공개라서 리그 오픈 후에 여러분들이 직접 대면하셔서 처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신규 보스의 등장은 신규 전리품의 등장을 의미하죠. 여기 보시면 살벌한 아이템들이 많이 보입니다. 원한의 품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어의 제한 초과 화염 저항과 동일한 화염 저항 관통, 약간 스탠스가 프로토타입 갑옷하고 좀 비슷해요. 그게 이제 내 번개 저항과 적의 저항을 같게 만드는, 그죠? 그런 느낌과 같이 이 저항과 같은 화염 저항 관통을 얻게 한다. 약간 그런 느낌이죠. 그런 것들이 좀 있고, 여기 보이는 별을 부르는 자는 영상에서 약간 소개가 나갔는데 이렇게 트리거돼서 하늘에서 별이 막 떨어집니다. 예, 요런 아이템. 신규 크래프팅은 아이템 옵션의 티어를 좀 높게 부여해주는 역할로 소개가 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기억 가닥이라는 스택이 있죠. 저 스택이 이제 아이템의 옵션들의 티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생명력으로 치면은 뭐 몇십도 있을 거고 뭐 100이 넘는 수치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 관여를 한다라고 소개가 되고 있고, 기존의 크래프팅들과 잘 연계하면 성능 좋은 아이템을 잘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확장팩 리그의 세 가지 큰 줄기의 설명을 마무리하고 챌린지 리그 이야기를 해봅시다. 챌린지 리그 명칭은 트라투스의 용병이고요. 여기 보이시죠? 이 내용은 스탠다드에는 적용되지 않고 신규 리그에서만 즐기실 수 있겠죠? 크게 유배자와 전투를 벌이는 파트가 있고요. 그리고 유배자를 동료로 삼는 이런 파트가 있어요. 이 전투 시에는 유배자가 가지고 있는 전리품 중에 하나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거든요. 이것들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이제 싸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무래도 이제 전투를 하기 전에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거든요. 만나자마자 싸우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아주 멋진 보상이 떴을 때는 안전하게 잡아줄 수 있는 동료를 부르는 게 좀 좋아 보이고요. 그러면 이런 기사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이번 리그에 많이 돌아다니시지 않을까 <laughs> 예상이 되네요. 신규 리그가 있으면 또 리그 전리품이 중요하잖아요. 이번에는 리그 한정 아이템 옵션, 여기 보시면 플레이어 덫 지뢰가 연쇄라든가 소환수 재사용 대기 시간 회복 속도, 그리고 영상에서 나온 거는 장갑의 소환수 convert 뭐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이런 것들이 있고 리그 한정 변성gem, 여기 보시면은 트라투스의 스톰 콜이죠. 폭풍부름, 아니면 트라투스의 환영 방패 투척, 이런 것들 옵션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지금 공개된 내용보다 훨씬 많은 내용이 잠들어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리그가 오픈하면 신규 옵션 중에 좋은 것들을 잘 취합하셔서 빌드업을 하시면 재밌는 리그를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킹스마치는 이제 마을이 완성된 형태로 편입이 된다고 합니다. 킹스마치 관련 아틀라스 노드도 추가가 되고요. 다만 이제 룬 인챈트는 워낙 파워가 좋았잖아요. 그래서 메커니즘이 좀 바뀌어가지고 보통 이제 mastery라고 부르는 숙련 노드 있죠. Mastery. 그 노드를 대체할 수 있는, 여기 보시면 숙련 패시브 교체라고 돼 있고, 이거는 바알 영혼을 획득하는 옵션이고요. 이거는 무작위 사술을 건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영상에서도 되게 많은 것들이 소개됐거든요. 종류가 되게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리그에서 잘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재조합기 내용도 좀 나왔는데 새로운 기능이 추가돼서 기존 재조합기와 더불어 그대로 있고, 새로운 기능은 특정 원하는 옵션을 재조합 시도하는 기능이 추가됐어요. 영상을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두 가지를 합성을 시도하는데 한 가지 옵션씩을 고르고요. 여기에 Chance for Success라 돼 있고 실패하면 사라진대요. 실패하면 사라지고 7.91%를 뚫는 영상을 보여주거든요. 소개하는 거니까 사기를 쳐야 되니까 성공하는 <laughs> 거 이제 보여주는 모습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배신 컨텐츠의 개편이 예고되었는데요. 가장 크게 바뀌는 점은 카타리나와 조우하는 조건이 입장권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거 집어넣고 들어가는 거고요. 원하는 타이밍에 입장할 수 있다는 점이 좀 좋고요. 몬스터 옵션에 영향을 주는 All Flame이 추가되는데 이거는 가충석이랑 자리 싸움을 해야 돼요. 그 지도장치에 집어넣는 그 공간을 자리 차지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파밍하실 때는 고민을 좀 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영상에서 배신 보상 샘플을 몇 가지 보여줬는데요. 여기 보시면 타락 아이템에 더럽혀진 화폐를 막 적용을 한다던가 이런 것도 있고요. 총주격 포식자 고정 옵션을 막 신나게 돌린다던가 이런 것도 있고요. 이거는 투영이죠. 네, 투영 시스템. 타락이 되어 있는 아이템에 지속적으로 타락을 시도하는, 네, 이제 이것도 보시면은 타락, 타락, 타락해서 흰놈 생긴 거죠. 네, 타락을 계속 눌러주는, 뭐 변하는 게 없는 것 같은 것도 있고, 결국은 이제 수명을 다하는 그런 영상까지 보여줬고요. <laughs> 그 여러 가지 변수를 창출할 수 있게 개편이 돼가지고 여러분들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 다량의 밸런스 패치가 예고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패치 노트를 여러분이 읽어보시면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QOL 편의성 패치는 이미 live stream 이전에 공개가 다 된 내용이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아틀라스의 비밀 신규 리그 여기 있죠? 네. <laughs> 간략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여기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